역대 가장 비싼 분데스리가 이적과 영입 탑 칠. 칠 위 카이 하베르츠. 레버쿠젠에서 주전 선수로 성장한 하베르츠는 첼시로 이적한 뒤 챔스 결승전에서 승리의 결정적인 골을 넣어줬음. 육 위 제이든 산초. 분데스리가에서 강력한 퍼포먼스를 보인 것과 대조적으로 그는 실제로 맨유에 도착하지 못했으며 지금은 첼시에서 새로운 도전을 하고 있음. 오 위 요슈코 그바르디올. 맨시티는 그바르디올 영입을 통해 당시 세계에서 가장 비싼 수비 라인을 구축했으며 지금까지 그 값어치를 증명하고 있음. 사 위 콜로 무아니. 낭트에서 무료 이적을 통해 프랑크푸르트에 온 무아니는 불과 일 년 만에 구천오백만 유로로 피에스지에 갔으며 분데스 역사상 가장 수익성이 높은 선수가 되었음. 삼 위 해리 케인. 원래 일억 유로의 이적료로 뮌헨에 간 것으로 알려졌지만 실제로 토트넘에 흘러간 돈은 단지 구천오백만 유로일 뿐이라고 함. 이 위 주드 벨링엄. 도르트문트는 레알로부터 일억 삼백만 유로의 이적료를 받고 보너스를 통해 이적료를 최대 삼십 퍼센트까지 늘릴 수 있었음. 일 위 우스만 뎀벨레. 원래 도르트문트는 뎀벨레를 팔 생각이 없었지만 선수 본인이 각종 태업으로 구단이 자신을 이적하도록 도발했음. 하지만 막상 이적하고 보니 돈값을 못해 양팀 모두의 미움을 삼.